맞춰 갖고 왔을 거 아니야.
한우협 제1203호 전북 정읍시 해송농장 성명 김남임. 귀하는 제21회 전국 한우능력평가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0월 25일 사단법인 전국한우협회장 김홍길. 부상으로 한우 모형과 상금 100만원 그리고 200만원 상당의 해외 연수 시찰권을 드립니다. 제7113호 경북 경산시 흥일목장 대표 김영환. 귀하는 제21회 전국 한우 능력평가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0월 25일. 상장 농림축산식품 제10만 4773호 전북 정읍시 송매목장 대표 강상원. 귀하는 제21회 전국 한우능력평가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0월 25일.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상장 전북 장수군 수관농장 대표 박영효. 귀하는 제21회 전국 한우 능력평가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8년 10월 25일 국무총리. 부상으로 한우 모형과 상금 300만원 그리고 200만원 상당의 해외 연수 시찰권을 드립니다. 사료 100포를 농협사료에서 300만원 상당의 사료를 부상으로 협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음껏 환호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